뭐, 뭐, 뭐 시작해?
방송 방송.
방송, 방송.
아, 방송, 방송 긴데.
아, 방송 시작했어요? 아이온 하지 마세요, 전부 다.
<laughs>
아이온 하지 마, 아이온, 아이온 하지 마. 아, 아이온 재미없어.
아, 이, 이제 방송 켰어, 방송 켰어.
아, 진짜. 아, 틈 안 나와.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저 뭐야.
아, 틈 안 나오고, 진짜.
스킬 때리는 이거 데미지가 무슨 애기들 저 장난처럼 데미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똑같은 얘기. 전화 와서 빼, 씨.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 진짜.
아, 나 그래가지고 요즘 내가 얘기했지 저번에. 이거 분명히 이놈들 저거 하루 출석 출석 하는 거 이거 계속 할 거라고. 딱 내 말대로 다 되잖아. 이거 라이브 시스템으로 가는 거라니까 예전. 똑같아.
에이. 자, 택진이 보고 있냐, 택진이? 아유씨. 아휴.
택진이 내, 택진이 내 방송 안 보지. 가자. 갑시다. 저 형님 배에 왜 있는 거야 근데?
대기하고 있는 거지.
아, 여기 저기 뭐 매사 악한 것 좀 있어야지 왜. 저거 근데 인싸, 우리 인싸 어디 갔어 인싸.
어, 여기 있는데?
있어, 어디였냐 물어보잖아, 형님이.
디, 디콜 안 들어와서 물어보는 거지 디콜을.
있어.
내려오세요 배 밑으로.
아,
안녕하세요.
보세요.
어, 어서 와, 어서 와.
네.
아이온 하지 마. 아이온 하지 마.
왜? 왜?
<laughs> 재미없어, 씨. 아이온 하지 마. 형이 방송, 방, 형이 방송 키다 하잖아.
왜? 아, 오빠?
어.
어, 그러니까 아이온 하지 마, 이러잖아. <laughs>
야, 다들 아이온 하지 마.
아이온 하지 마.
어, 야, 큰일 났는데.
왜?
각, 각성 주문서가 빵개야.
다시 갔, 다시 갔다 와.
대충 해도 돼. 그러니까 잠깐 저 앞에 누구야?
갔다 올까?
나.
아, 아, 그냥 해도 되겠다?
응?
어, 그냥 해도 돼. 그냥 가도 돼. 뭐 또 저번처럼 또 길막하는 애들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있지, 막차가. 네가
아, 그럼 안 갈래. 그럼 안 갈래.
막차 기다리는 애들 있지.
아니 내가 오전에 <clears throat> 잠깐 한 삼십 분 일일캐를 딱 하고 이제 일을 하는데
네.
오십 분.
요, 요즘, 요즘에 저거 상층 올라갔더니 그 사람들이 좀 있더라. 한두 명씩.
있어, 형님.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그거래.
뭐,
오빠 큐브 두 줄 눌려주는 거 쾌래요, 오빠 저거.
아, 씨.
아,
모험에서 모험에서 여기 아니에요, 여기
뭐, 뭐, 뭐,
아 여기 아니, 여기 아니잖아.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그 뭐 할,
뭐,
다, 다 따라가고 있어.
할, 아니 할 사람들에 할 사람들. 나는 요즘에 접속해서 그냥 딱 다섯 개에서 일일 퀘스트 다섯 개 그것만 딱 하고 상층 거 두 개만 딱 하고 그냥 그거 태봐도 안 가.
<laughs>
그냥 출석한다고 하는 거야 출석. 왜냐면 이게 그 출석이
아, 그치.
예, 내 천종이들 있다.
저 별자리 조각 네 개 하면은 저 화류광 무기 그거 뭐 준다.
아,
몇 명 있어요.
맞아요.
오늘 다 잡어. 죽지 말고 다.
나 몇 명 없어. 같이 가.
아, 일로 와요. 뒤에 와.
무서워.
그러니까 뒤에 와, 뒤에 와. 죽지 말고. 나 그래도 상층 가서 이 대 일로 싸워도 막 다 잡고 그래.
저,
어, 타이틀이 없으신데?
오빠, 오빠, 우리 얼마 전에 천지에서 우리가 육이고
타이틀, 타이틀.
어, 나 이거 잠깐.
쟤네가 삼인데 졌어.
어.
헐, 헐, 타이틀 없어.
나 왜 이렇게 됐어? 이거 왜 이래?
너무 깔끔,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너무 깔끔한데?
타이틀로 보는구나. 나는 어비스 계급으로 보는데.
딱 한 글자야. 너무, 너무,
뒤에, 각, 각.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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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꼬잉, 꼬잉, 꼬잉. 어?
아이, 블랙홀 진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푸니?
아, 나 이거 타이틀 바꾸고 있는데 왔어.
어? 짜증나. 아,
어디 갔어 이거?
아, 정화도 안 돼 있어.
아니 아니 갔어?
정상에 보고 도망가네.
아, 그냥 올라가. 우리 갈 길 가. 아, 타이틀 바꾸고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형님, 형님, 한 번, 한 번 더.
도망갔다고? 받고 있어 또?
잡았어?
아, 왜 이래 이거?
또 블랙홀 또 들어갔어?
나 뭐 이상해 지금.
아, 블랙홀 진짜, 씨.
그리고 짜증나. <laughs>
생
와, 왜 이렇게 빨라, 저거.
뭐 어디까지 갔어?
현재 장비.
어쩌 멀리 갔네.
죽일 거야.
아, 나 이거 뭐 렉이다 렉이야.
아, 잡혔다, 잡혔다.
아, 씨.
뭐 어떻게 갔네?
나 이거 렉인데? 큰일 났네.
어, 안 돼, 오빠? 타이틀 설정이 안 되는 거야?
어, 얘네, 얘네도 그러네. 같이 가자고. 앞에 애들 지키고 있다고.
응? 있어요?
그래, 앞에 애들이 있어.
적중 장비 세트 적중 현재 장비 타이틀
형, 형들 저기 있어요.
저장.
키스 받고 아까 여기?
아, 가 가 가 가 가.
아, 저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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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돌자, 돌자, 검성.
쟁.
아, 쟤네 저번에 걔네인 거 같은데.
야, 저거 수압해가지고 방패 달고 뛰어간다.
같이 가자.
예,
같이.
맞다.
때려, 때려, 빨리. 인식 뭐하노? 때려, 빨리.
뭐야?
어디 갔노?
아, 공성, 공성 봐라, 와.
야, 저, 저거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
가지마 가지마.
왜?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우리 갈 길 갑시다.
와.
돌, 돌자 잡혔다, 저.
와, 공성 어때, 공성. 글자 공성할까? <laughs>
궁수는 저거 삼신기 해야 된다니까. 삼신기.
하, 하면 되지, 형님.
돈이 많이 들지 삼신기 하려면.
아니, 저거, 저거, 그거 있잖아요. 그 결정, 결정만 계속 돌려가지고 저거 하면 돼요.
아, 또 뭐가 또 바뀌었어?
뽑기, 뽑기 쉽더라고요.
아, 아 요새 게임을 이렇게 다섯 개만 하고 끄고 하다 보니까 출석한다고 뭘 안 하니까 모르겠어. 핵!
응.
핵. 리부트면은 걔, 걔네.
있어.
어딨지? 아, 뒤에 있다. 쫓아온다.
뒤에, 뒤에, 뒤에.
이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컷!
컷.
일 번!
그리고
아, 나 면제 썼는데 언니 죽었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어? 야, 니 어디까지 갔냐? 야, 너 거기 없어, 우리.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안 죽어. 오케이.
오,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개새끼. 개새끼.
응.
이게 항상 막날이나 월요일 날에는 꼬장이 그게 필수네, 얘네가.
응.
아, 결정으로 바꾸니까 좀 들어가네.
그래도 다. 그러니까 이게 저거 적, 적중 있어요, 적중.
뭐.
내가 상자 먹어놓은 거야.
케어, 케어 안 해.
다들 들어오세요. 또 늦어가지고, 늦, 늦어가지고 죽지 말고 빨리
내가 먹어놓은 거야, 이씨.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와. 혼자 뒤떨어져서 <laughs> 늦어.
네가 먹었어? 나한테 오빠 먹게 주고. 먹고 싶어서 오빠 열심히 까는데 그것도 뺏어 먹고 있어.
나도 간만에 한번 굴려봤어.
아,
뺏어 먹는데 너 맛있냐?
아, 따, 저 뭐야, 다른 인던들은 다 뛰었을 거 아니야.
어. 네.
오빠 나는 비탄 안 갔어. 오빠 일 대일 갈래요, 나랑?
비탄? 호, 저거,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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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장이가 저랑 일 대일이 돼요, 오빠.
어,
그래서 준장이랑 저 호법 부캐랑 같이 일 대일 돌았거든요?
어, 지금 인싸도, 호- 인싸만 지금, 인싸 캐릭만 안 간 거야?
인사, 인사 돼요, 오빠. 비탄. 예, 인사 안 갔어요.
다른, 다른 사람 다 가고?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예.
어, 음.
다 갔어.
원반은 다 같이 한 판 돌, 돌았고, 원반 또 이게 있나? 잠깐 보자.
아,
말해, 말해.
성체 안 갔고, 성체도 가야 되고, 아유, 돌 게 많네.
어. 아니,
제가 이래서.
원반, 원반도 돌아서요, 오빠죠?
어차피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돌아줄게. 어차피 이거 하고 원방, 저거 성체까지 하는데 뭐 한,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면 다 할 것 같으니까.
맞죠?
응.
그래서 두 시간 정도면 비탄까지도 다 될 것 같긴 해요, 오빠.
아, 그 정도면 다 하지, 다 하지.
응.
갑니다.
저 프로텍 쓸게요.
이상해. 나 이 방방 입고 있을까?
아, 근데 나 없이 이거 결단 못 오나?
예, 예. 안 돼요.
근데 얘 펜도 안, 와- 안 좋은데 안 돌면 안 되나? 얘 맨날 거지잖아. 혹시나 싶어서.
응.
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영웅이. 근데 뭐 인던팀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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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프로텍. 어이구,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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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언니가 차단켜서 살았다. 철벽 두 개랑. 안 그랬으면 다 죽었을 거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얘도 같이 붙어서 잡아야 되나? 진짜.
됐어.
오빠 그 솔 오빠도 그거 강화 시너지 레벨이 팔십구여가지고 이제 일만 더 올리면 오십 퍼센트 바뀐대, 오빠.
응.
어, 저번에 강화, 강화해가지고 안 올랐는데 전부 다 아쉬워해. 아,
아,
아, 막
그래? 나 지금 시너지 구십오야, 구십오.
오메.
이야.
와, 오빠 진짜
지금 어제 저 저거 올렸잖아. 응. 직접 올려놨잖아.
오빠 시드까지 다 강화한 건가? 그래서 그런가?
어, 어, 시드 오 강.
오빠 우리 알, 알코, 알코 돌다가 책갈피가 나왔어, 오빠.
시도
알코에서?
그러니까 응, 알코 마크에서 이제 페이지 주잖아요, 오빠.
벽보에서.
아, 거기서도 책갈피가 나와?
페이지를 주는데 알코 마크에서 책갈피가 나와갖고 주사위갖고 준장이가 먹었지.
아, 그래?
페, 페이지, 아, 책갈피가 나오더라고, 오빠.
음, 이놈들이 막, 그러니까 이게 망하려고 막 푸는 거야, 애들이.
박주는 막주야, 그냥.
어. 이거 추, 추, 이게 출석 체크하는 것도 맨날 얘네들이 푸는 게 막 줘놓고서 뭔가 아쉬워서
응.
먼저 타지 마세요. 먼저 타지 마세요. 못 나와요.
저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저기 현질 유도해서 그냥 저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다 잡았나?
네.
하나, 하나 더 나올 건데.
하나 더 나와요? 우마타인가? 아, 하나 더 나오는 것 같다.
어.
맞네. 우마타. 됐다. 오빠 먼저 모, 모셔요?
맞다, 맞다, 우마타. 됐어, 됐어. 내가 먼저 간다. 천천히야, 천천히.
네.
싹 다 몰고. 싹 다 몰고, 몬 다음에 와야지. 됐어. 얘, 얘를 집중적으로 일 번에다 대고,
음.
일 번에다가만 쏴, 일 번에다가만. 됐어.
어머, 내려갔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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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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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누가 유물 안 드셨는데?
유물 유물 줬어 유물.
아, 뭐라도 좀, 템이 좀 나오면은 도마이 날 텐데.
난 먹었어, 먹었어.
너무 안 좋아, 요새.
그러니까 초반에 우리 지금까지 두 번 봤나, 영웅?
네, 딱 두 분이.
딱 두 번, 두 번 처음 첫 판, 두 판 나오고 이제 그다음부터 계속 그지. <laughs>
아, 그리고 뭐가 안 나오면 이게 인전이 돌고 싶지가 않다니까, 이거.
그러니까요.
뭐 나와야 먹는 재미로라도 하지.
안 나오니까. 요새, 어, 추가되다. 이거 맞춰야 돼.
어, 튕겼다. 아,
아, 그래, 오빠? 오빠 그럼 천천히 와요, 그.
어, 아니 여기서 잘 튕기네.
그러니까 여기만 오면 튕기네.
이, 이 부분에서 튕기네. 충 잡으러 갈 때.
충하고 뭐가 안 맞나 본데.
저, 좀 벌레를 무서워해가지고.
아, 그래서
<laughs>
자꾸 있지 뭐.
응,
어차피 바로 들어오니까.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요. 피곤해요.
맞죠. 아, 언니, 오빠 학교에 별로 친하지 않은 엄마가
어, 잠깐만, 아직 딜 그만해봐. 아, 뿅뿅, 뿅, 아, 오네, 오네, 오네,
에
아, 왔어요, 왔어요.
오네. 어, 오네.
계속 커피 한잔 하자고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연락을 계속 계속 안 된다고 하는데 계속 온다. 아, 미치겠네.
누가?
그 학, 애, 애 엄마 있잖아요. 학교 친구 엄마.
아,
계속 커피 한잔 하냐고. 그럼 주말에는 시간이 되냐고.
응.
<laughs> 죽겠네, 진짜.
그럼 뭐라 그래? 아, 아이온 해야 돼서 안 돼요, 그래?
아이고,
어, 정말 안 되겠네. 그래서 나보고 무슨 일 하니? 갖고 막 이거저거 호구조사는 다 해놓고 나한테 진짜
시간 시간도 없다 그래.
진짜 신랑은 무슨 일 하냐고 물어보고 나보고 어, 나보고는 무슨 일 하냐고 호구조사 다 해놓고 아
아, 아이온, 아, 아이온에서, 아이온에서 같이 게임하자 그래.
그럼 그래, 아이온 디코 오세요.
진짜
<laughs> 그래, 아이온 디코에서 대화하자고.
채팅하자, 아이온에서 또.
매일매일 이렇게 하냐고 바쁘다 그래.
아유 진짜.
아, 그리고 군단장을 다시 저거 샤드 가져가. 내가 게임을 잘 못하니까.
얘 못 나와요.
아 저도 잘 못해요 오빠. 저 내일 내일부터 또 일해요. 학교 학교에서 일해요 학교에서.
아, 그래?
네 그래서 부담 갖지 말고 오빠 들고 있어요.
소랑이 주세요, 소랑이. <laughs> 분단장.
그럴까?
아이씨, 안 해.
이십사 시간 풀 접수이.
<laughs> 맞네.
그러니까 게임, 게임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군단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정신만 하기 딱이지.
게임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게임을 제일 오래 하는 사람이 군단장을 해야지.
그러니까요.
그러면 쏜 오빠인데.
그죠?
그러니까. 무적. 아니, 그리고 저거 사람들을 저거 아니 공팟을 그러니까 안 다녀서 그래. 공팟 다니면 사람들을 좀 이렇게 좀 모집하고 그러면은 한두 명만 이렇게 있으면은 저거 될 텐데.
오빠 제가 자꾸 결단 오라 해서 지금 승났죠 지금. <laughs> 게임 좀 접고 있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저거 뭐야 시간 되면은 오는 건 좋은데 시간이 안 되면
응, 응. 그치 일부러 일부러 시간 내서 오긴 그렇지 오빠도 일해야 되는데.
어, 어, 일에 지장이 생기니까 공팟을 한 명만 구하든 이게 또 공팟을 다니다 보면 또 괜찮은 사람을 만나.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 사람한테 뭐 레기온 없으면은 뭐 이렇게 가, 어 한두 명만 이렇게 더 받으면은 아 그리고 사람 있어서 디코하 그러면 좀 덜 심심하잖아 게임 하는 사람들은.
오라고 할 수도 있죠.
내 말은 그거야.
그래서
이게 또 게임이 사람들이 좀 있어야 좀 재밌고 그런 거지 뭐. 사람 없으면 뭔 재미가 있나.
근데 서버 통합돼가지고 사람이 늘어났는데 게임의 흥미가 떨어지니까 재미가 없어.
네, 맞죠.
어. 음, 재, 그 싸움박질을 해도 예전만큼 막 재밌고 그러지가 않더라고.
음.
이제 한번 마음이 떠나버리니까 좀 재미가 없어져. 근데 이렇게만 하고 있는 거야, 낮에. 잠깐 접속해서 삼십 분 안에 이렇게 끝. 저거, 저거, 저거까지 뛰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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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주일, 일주일.
그 괴수전. 시간 되면 괴수전 하고, 안 되면 괴수전 못 하고.
예수전이 운명의 날개 조각인가?
어,
아,
그 오전 열한 시에 뭐가, 그러니까 그 전에 일을 나가면 못 뛰는 거고, 조금 늦게 나간다 그러면 괴수전만까지만 뛰고 나가고, 그냥 그런 식이지.
음.
괴수전 해서 그 날개 조각 먹으면 좋으니까.
날개 조각해서 이제 아홉 개 모았는데 언제 모으지?
아홉 개?
예. 두 번, 두 번 갔나? 아니, 제가 이 옆에 준정이가 자꾸 치유도 오면 짜증내는 거예요. 치유, 아, 치유 걸렸다고. 그래서 나 갈 생각을 못했어요, 오빠.
아니야, 그 치유들 지금은 가도 돼.
지금은, 지금 이제 빚 깎이니까 좀 가도 되는데, 와, 예전에 얼마나 짜증내는지 치유, 치유 걸렸다고.
어.
맞지?
그 뭐, 뭐 운빨인데 뭐 할 수 없는 거지.
응. 그래서 치유 가면 욕먹는 건가 싶어갖고 못 갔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삼백사십 안, 안 먹어도 충분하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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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잠깐만. 나 딱, 저거 세탁기 다 돌아가서 그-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알겠어요, 오빠.
꿀 달어, 그럼.
칠만 속도가 얼마야, 내가 지금? 영 점 팔? 일단 납도 아니야. 빨리 왔네?
음.
아, 배고파서 꾸룩꾸룩 하는데.
왜 애미 안 빨려?
그러게요.
애미 안 빨리네, 과장하네.
형이 지금 일 들어가니까 당연히 애미 안 빨리죠.
아, 그렇군.
포르테나 일이면 M이 안 빨려요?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아, 아,
왔어, 왔어.
에. 오빠 그래도 먹을만해, 먹어봐.
먹어봤어. 먹어봤으니까 내가 말하잖아.
뜨거워, 오빠.
어.
그거 나쁘진 않네.
새거 깎은 거 먹어봐야겠다. 복숭아를 사왔는데 안 달아요.
아, 아, 복숭아는 달아야 맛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제철인데 안 달면 어쩌자는 거야. 아, 진짜.
잘못 샀네, 잘못 샀어.
맞아.
올해, 올해, 올해 우리는 진짜 복숭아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그래?
장모님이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평생 먹어본 다, 저기 복숭아 중에 제일 맛있더라.
어. 알, 음. 복숭아 잘 달아요.
먹어보고 사지. 하나 맛보고.
옆에 이모가, 일하는 이모가 마트에서 복숭아 달아요! 이러길래, 예, 믿고, 믿고 바로 샀는데 거짓말이었어.
음.
믿으면 안 돼. 이런 거 믿으면 안 돼.
복숭아가 어디가, 어디가 제일 맛있어요, 지역이? 그런 거 없나?
원주.
원주요? 강원도 게 맛있어요? 음.
치악산 복숭아.
치악산 복숭아? 오,
날씨가 좀 어, 추, 춥고 이게 막 그런 데가 좀 맛있어.
예. 아, 그래. 강원, 그럼 강원도 거네.
저쪽, 저쪽 부산 그쪽은 맛이 없어. 대구 이쪽은 밋밋하니 이게 무글무글하고 단단하지도 않고 별로 맛이 없어.
응. 음.
배도 그래, 배도. 배도 추운 지방 쪽이 맛있어. 중부지방 쪽이.
아,
먹골배 맛있다잖아, 먹골, 먹골배. 우리 동네. 우리 아버지가 먹골배 창업, 창시자.
먹골배, 먹골배 창시자라고요?
어, 먹골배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심었어.
고!
어,
홍염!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배, 배 맛이 있어.
홍이야.
음. 아, 배도 오늘 사왔거든요. 근데 그것도 속은 것 같아. 아, 아줌마가 골라줬는데. 마, 큰 마트, 그, 나름 동네에서 큰 마트에서 사왔는데.
에헤이, 과일을 살 때 사기를 잘 당하는구만. 쫄 나왔어요, 쫄.
아, 과일 어디서 사야 맛있겠노. 시장이 제일 맛있는데, 그냥. 근데 더워서 시장은 못 가겠고. 아우,
그래도 한 번씩 가야지.
그쵸.
그런 거 살 때는 한번 맛보고 살 수 있어야 해서 맛을 봐야 돼.
맞죠, 오빠.
어, 그, 그래야지.
근데 안 꺼내, 안 꺼내놓더라고. 다 이유가 있네.
어. 그냥 안 꺼내놓으면 맛, 맛보고, 아, 맛있어요 그러면 그냥 맛, 그, 안 보여주면은 그냥, 어, 사, 사면 안 돼.
응. 진짜 자신, 응, 응. 자신 있는 사람들은 맛보러, 맛보고 사라고 진짜 다 깎아놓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먹여주잖아.
깎아서 먹여주잖아, 이게 다.
예, 그런, 그런 사람들은 자신 있는 사람들.
먹어보고 사라고. 어, 어. 그런 거 사야지. 그냥 맛있다고만 하면은 좀 그래.
맞아.
수박도 그래, 수박도. 아, 그리고 그, 그 과일은 좀 가물 때 사, 가물 때.
맞아. 수박, 원래 수박 안 먹는데. 응.
비 많이 올 때 사지 말고.
아, 당도가 높을 때.
어, 가물어야, 비가 많이 안 와야 달어.
음.
뭐다 계속 빠져, 이거. 어우, 홍염.
그렇죠. 어. 제가 좀 느려, 반응이 제 맞지?
한번 한번 쏘고.
쫄 잡아주시고. 어, 이제 형수님 혼자 때려잡는데 쫄. 형수님 저기 장비 좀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호법이 스킬이 좋아졌어요.
아, <laughs> 아 맞다, 어, 맞아. 호법 스킬 좀 세진다고 했었잖아.
내가, 내가 계속 일을 해가지고 내가 나눠서 일을 하는데 내가 지는 시간이 있어요. 내 것도 못 지는 겁니다.
검성 스킬이 왜 또 좋아져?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검성도 더, 더 좋아진다고?
네, 검성 좋아졌어, 오빠.
아, 진짜.
야, 까뜩이나 검성 아파 죽겠는데 뭐.
문정 오빠 와야 돼.
아니 뭐 하긴 뭐. 게임 자주 안 해가지고 상관없다. 어차피 또 겨울 때는 더 못하니까. 몰라, 나 이제 구월달 안에는 칠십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나는 칠십이 만렙이야. 쫄,
네, 없어.
쫄 잡아주시고.
네.
홍염. 오늘 계속 홍염만 나오냐?
그렇네요.
오늘은 홍염의 날이다.
또 바로 올라가?
아, 그래.
어머, 어머. 이거 뭐, 아, 어머, 어머.
홍이 형, 끝.
끝.
어, 시간 많이 줄었는데요?
오, 오 분 맞죠?
나왔어.
어, 뭐라고 생각해?
어,
로브 허리띠.
오!
아,
으아,
로브, 로브.
사 대 일인가?
로버트.
로브면은 하나, 둘, 셋, 사 대 일이네, 사 대 일.
먹, 먹고 싶다.
이, 자, 자, 이십오 퍼센트 확률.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야. 이거 없잖아, 아무도.
아무도 없지?
그쵸, 없죠?
어.
다 물치약세만 두 개 나와서 오빠.
아무도 없대.
아,
진짜.
마징 악세 처음 나왔어, 오늘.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럼 이십오 퍼센트
응.
마드, 마드, 마등이 처음 나온 거야.
확률이야. 예. 이십오 퍼센트 확률 굴려봐요. 잘 굴려. 야, 솔령님, 어, 뿅뿅이
그럼,
와,
야, 세다.
팔십삼.
아, 졌다.
팔십삼, 팔십삼도 있어.
팔십삼?
와,
이거나.
오빠, 오빠, 오빠 먹겠네.
형, 이거야.
뿅뿅이 먹었네, 뿅뿅이.
와,
축하, 축하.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야, 일, 야, 솔령님 일 차이로 이겼네.
야, 야, 기상이 무섭다. 와.
와.
된장.
아, 마징 많이 높다.
야, 이거 이, 어, 저거 인던 다닐 때는 저거 끼면 좋아. 아, 아, 저거 뿅뿅이는 저거, 저거 사령관 악세가 없지?
네, 지금 화신 허리띠 하고 있어요.
아.
야, 이 투명이, 투명이 십삼이라고 더 있네. 오.
아, 진짜?
비교해봐가, 아, 화, 아, 화신 허리띠 있으면은 화신 허리띠면은 그게, 아, 그래요?
아, 화신보다 좋아.
이거 좋죠?
그 지켈, 지켈 대행자 허리띠 말고 화신 불꽃 허리띠.
예.
응, 응.
이게 좋죠. 이게 수호자가 좋아요, 수호자가.
아, 지켈 대행자 허리띠가 아니고?
예.
예.
아, 그럼 이게, 이거가 훨씬 낫지.
예, 훨씬 좋죠, 저기.
음, 훨씬, 음.
음, 괜찮네.
그냥 이거 차고 있으면 돼, 어차피.
오빠, 그러면 번갈아 껴야겠다. 영원 치우 저것 때문에.
그렇지.
아닌가?
어, 계속 번갈아 껴야지, 계속.
그렇지. 말을 깨야지.
어.
어, 어쩔 때마다 번갈아 껴야 돼. 저게 한 번 차면은 영원 치유가 계속 걸려있는 건가? 화신이?
죽을 때쯤에 저 차야 돼.
아니, 그러니까 저거 뭐야, 인던 들어올 때 저거 차고, 그리고 이제 뭐 싸움할 때도 차라리 저걸 차고, 그리고 뭐 죽고 할 때는 저걸 갈아타고.
응? 네. 응.
야, 우리 이리, 이리로 있으면 못, 안 나가는 거 아니야? 어, 나가, 이리로 나가야 되나?
나가야, 그냥
아니야, 이리로 나가, 이리로 나가? 아니면 귀환해.
귀환,
귀환해야지.
귀환하고 배, 배로
귀환해서 배로 가야지.
나가면 애들 또 꼬장하는데 죽을걸요.
어, 별로, 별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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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이놈들.
뭐, 글로 가서 귀환하라 뭐.
어차피 나가서 기대.
그, 글로, 글로 가면 뭐해? 뭐 어차피 나가야 되는데.
일단 고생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일단 결, 결단 방송은 일단 여기서 한번 끄고 다시 켜야지.
아, 뭐, 그래도, 야, 그래도 계속 그러셨는데 뭐가 나왔네. 어.
그러게 간만에 나.